와, 이건 뭐예요? 절이에요? 와, 와, 팔각탑이네, 팔각탑. 하나, 둘. 아, 오래됐어요, 아주. 예. 올라갑시다. 오, 뎁뎁.
Cười nào, cười nào, trái tim.
아,
Một, hai, ba.
여기는 chùa 티엔무라고 부릅니다. 예쁘고 사진 많이 찍으세요.
Mẹ cười nào.
오케이.
여러분, 후에 오면 여기 꼭 오세요.
사진 찍어주세요.
네, 사진 찍어줄게요.
Sao mẹ đứng như phỗng vậy? Lia gì? <laughs> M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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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ứ đứng như tượng.
Cả áo kìa, đi chụp ảnh ấy, chụp một
<laughs> Kiểu đấy là là mốt uh, mốt người Thái. <laughs>
예뻐요? Đẹp, đẹp, đẹp.
비석 같은 거 있어요. 아, 이거 여기서 이제 Tax by employer, 음, new tree before the construction 펑동 타워. 아, 천팔백사십일 년에서 사십칠 년 사이에 어, 황제에 의해서 뭐 자리를 잡고 지어졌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천육백칠십오 년에서 천칠백이십오 년 사이에 이제 뭐 기록이 돼 있고, 이천이십 년에 이게 National Treasure, 국가 보물로 인정이 되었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어, this stele was recognized as the national treasure in twenty-two, twenty twenty.
거북이 이거 들어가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예, 해놨는데 앞에 내가 봤을 때 저 큰 말이
어, 거북이, 저거만 한 거 아니야?
맞아요.
한번 만져, 만져야지. 아니, 못 들어가게 하잖아.
국가 보물이래요. 만지시면 안 돼요.
보물이래.
예. 와. 야, 잘 꾸며놨네. 비켜라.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
Một, hai, ba.
스물스물 수증기가. 저거 일부러 저렇게 한 건가?
Ờ.
오, 신기하네. 이렇게 드라이아이스 같은 거 한 거 봐요. 드라이아이스를 여기다가 쭉 깔아 놓은 것 같아요. 오. <laughs> 고기 잡아 먹어요?
Ờ.
<laughs>
물 좋고.
네, 물 좋아요? 어, 물고기 진짜 예쁘다. 잘 꾸며놨어요. 야,
Ở đây công nhận có cái vườn nhật rất là đẹp.
음, 조경 잘 해놨네요.
Tung tăng tung tăng. Bố ơi, đẹp không bố? Ừ, trong vắt thì đẹp quá. Họ làm được, họ làm được cái biển đẹp quá.
음.
Vừa cái bể cá quá tuyệt vời. Ở đây.
와, 여기도 조경 잘 해놨네.
Hả?
어? 어디 찍어줘?
Wow, đây là một cái vườn Nhật rất là đẹp các bạn ơi. Đẹp không mẹ?
Đẹp.
<laughs> Bố thấy thế nào bố?
Được, được cái này
오빠 어떠세요?
아, 좋아요.
Ừ, đẹp quá.
Đẹp quá.
Có thích không?
아, thích quá.
Thích quá. <laughs>
물고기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Ăn cá thì ngon rồi, cá này không ăn được đâu chồng ơi. Đi nào. Rồi ok, ăn đi.
안디, 안가, 안가.
Ăn cá, ăn cá. Cá chứ không phải ăn gà. À, cá.
가.
Ừ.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휴, 비 온다. 뭐래?
À, mưa đấy. 비 와요, 비 와요. 빨리 가요. Mẹ ơi đi thôi. Mẹ ơi, mẹ ơi. Và bây giờ trời khá là mưa to. Và thăm xong chùa Thiên Mụ thì sẽ xuống dưới thôi. Mà may có cái gọi là cái nón này cho nên là hai mẹ con cũng đỡ ướt đi rất là nhiều. Bố kéo cái mũ lên không ướt hết mũ rồi bố ơi. Cái gì?
와, 이거 자연꽃이죠?
키웠어요.
키운 거야?
Đây là hoa gì tên gì đấy không biết nhưng mà nở.
이거 먹는 야채 같아. 엄청난. 음, 비가 옵니다. 띵띵. 으이, 으이, 으이.
Đây là hướng nhìn sông Hương đây. Và bố mẹ ra đây làm kiểu ảnh để kỷ niệm sau khi đến Huế, chụp ảnh bên dòng sông Hương thơ mộng và lãng mạn. Đấy.
Núi ngự đây.
Núi Ngự đây, sông Hương núi Ngự đây bố ạ. Xa xa có nhìn thấy núi Ngự luôn bố ạ. Bố tội hôm nay mưa nhìn không có rõ lắm. À, bố mẹ trái tim xem nào. Trái tim, chúc bố mẹ luôn mạnh khỏe và hạnh phúc nha.
Ra cả bầu trời.
Bố nhìn vào đây nào, cứ nhìn đi cô nào ấy. <laughs>
와, 갑시다. 뭐야, 서로 찍어요? 서로 찍고 있어요?
써라질 거야.
어허. 서로 찍어주니까 좋아요?
네.
네.
오빠 있으니까 좋아요.
음, 갑시다.
갑시다.
내려갑시다. 오늘 또 비가 오네요.
자, 베트남 스타일 내릴게요.
어,
야, 안녕.
넘어져, 넘어져. 조심해.
<laughs>
<laughs> 넘어져요. 조심해요.
아, 이거 먹어야 돼요.
묶어야 돼?
위험해요. 예, 이거 바, 바위, 바위.
어, 걸리지? 밟으면 넘어져.
여기는 후에 시장입니다. 자, 뭐가 있는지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뭐 베트남 여느 시장이랑 좀 비슷해요. 와보니까 뭐 후에 와, 과자 사고 초콜릿 사고 여기도 캔디, 오, 코인 캔디. 에이. 꽃감 있다, 꽃감. 꽃감. <laughs> 어, 꽃감 있어요. 여기 중국에서 온 건가 봐요. 일반 시장이랑 뭐 거의 다 비슷하네요.
Thánh thế bạn chiếu cô thánh thế.
여기 우산 맞네. 지어이, 뭐 사요?
응? 차.
차? 또 사?
여기, 어. 여기 차. 여기 오만 동인데 그 아까 이십만 동이야.
헐!
헐. 그런데 여기, 여기 좀 작아요.
똑같네.
조금 더 작아.
아니, 똑같잖아, 사이즈가.
몰라요.
오백 그램. 그거 몇 그램이야?
어, 그리고 이거 몰라. 그리고 이거 이것도 아까 이거 하나 삼만 동. 이거는 다섯 개, 다섯 개 칠만 동.
아, 거봐.
여기 엄청 싸지.
시장 갔어야 돼, 처음부터.
그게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저기 저 사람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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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사들이 내려놓는 데가 다 이런 커미션 먹는 데야.
응. 음. 그러니까 다음에 잘못 잘 가야 돼요.
아, 요번에도 가지 말았어야 돼. 내가 이거 이상하다 했어. 너무 비싸, 맞아. 이게
그런데 여기 좀 조금 달라요. 몰라요. 뭐 가서 먹어봐야지.
브랜드 똑같지 뭘. 브랜드 똑같구만 내가 보니까.
아니요, 조금 달라요.
에이, 그 사람들도 다 자기가 만드는 게 아니라 띄어다 파는 거지 뭐.
음.
이거 초콜릿이야? 여보, 이거 초콜릿?
초콜릿? 뭐지?
초콜릿?
초콜릿 아니야. 그냥 캔디 먹지 마.
초콜릿이야.
아니요.
이거 스니커즈 하나 줘봐. 와, 이건 뭐야?
Chị ơi, cho một cái được không ạ? Cái nhỏ thôi này. 이거 하나만 줘요. 오빠.
이게 초콜릿 어디 거야 이거? 어, 이거 나봐.
다 중국 거예요.
중국 거야? 어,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의 유혹적인 맛.
여기 하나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어, 아 그래?
골라요. 응.
이거 다 중국산인데.
선물, 선물 하나 받을 수 있어요.
어, 허시스, 허시스 초콜릿이 이렇게 생겼나?
빨리. 왜?
와, 별게 다 있어. 시-, 여기. 어, 나 요거 하나. 요거 어디 거야? 이거 스니커즈를 만든 짝퉁이네. 초콜릿.
Rồi bánh
애니커즈야? 애니커즈?
đi.
안디?
응.
하나 먹어보고.
어. ăn thử một cái.
안, 요거 먹어볼게. <laughs>
먹어봐요.
자, 애니커즈.
애니카드. <laughs> 아니.
안디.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기는 지금 애기처럼 캔디 먹고 맛있다고 해요.
오, ngon quá. 맛있어요.
Ngon quá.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Ngon quá.
<laughs> Kẹo. 아버지 웃어요.
이거 애니커즈인데 <laughs> 이런 브랜드 정말 한국의 스니커즈 뭐 이런 거 비싼 건데.
<laughs> 아, 아, 오빠, 그거 아까 우리 산 것처럼 이거잖아.
음, 음.
이거 십오만 동. 그러면 그쪽은 오만 동 더 비싸요.
아, 오만 정도 비싼 거네.
아, 아, 오만 동 더 비싸요.
아,
아, 이거 우리 산 거 아까 이거예요.
아, 이십이만 동이네?
아, 그런데 십오만 동 지금 팔아요.
아, 십오만 동.
어.
이거 좀 달라요?
당신, 당신 외국인이면 이런 가격 사요.
아, 나는 이십이만 동에 사고, 보통 사람 십오만 동에 사고.
네, 나는 베트남 사람이니까 십오만 동 사요.
음.
그리고 이거는 다 집마다 만든 거 좀 달라요.
아, 집에서 만든 방식이 좀 다르구나.
아, 이거 브랜드 여기 다 썼잖아요. 이거는 그, 이거 남자 브랜드예요.
음, 음, 음.
남자.
아, 이 남자, 이 남자가 만든 거야?
아, 이 남자 만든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브랜드 많아요.
음. 아, 이거 차, 산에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파는 거구나.
네네.
음.
그러면 괜찮네요. 됐어.
그렇게 많이 속진 않았네.
음, 그 싼 거 좀 샀어요.
이거 사?
아니요, 선물 사장님 줬잖아요.
그래? 아, 그래. Em cảm ơn.
아, 우리 많이 사서.
<laughs> 아, 그래요?
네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laughs> 어, 이거 한치다.
아, 오징어 많아.
오징어. 먹, 먹, 먹.
오징어 먹, 먹.
여기 오징어가 되게 많아요.
와, 이거는 과일 프라이.
과일 말린 거?
어, 이거 지금 많이 팔아요.
아,
맛있겠다.
이거 오징어, 이거 한치, 한치.
Cái này một túi bao tiền đấy cô?
À, một túi là trăm ngàn đấy con.
아, 십만, 십만 동.
십만 동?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어, 하나 살까?
뭐 하려고?
차에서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막 thử ăn thử đúng không?
맛, 어, 샘플 하나 먹어봐야지.
먹어봐요? 아, 그럼 하나 먹어봐요.
먹어보고 사야지.
어, 어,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요.
그냥 샀다가 맛없으면, 음.
어, 어, 어. Có, có miếng chuối không?
Ở đây chuối, có ăn chuối.
줘봐요, 줘봐.
응, 먹어봐.
바, 아니, 바나나?
아, 바나나.
어, 바나나가 왜 시큼시큼해? <laughs> 이거 뭘 넣었어, 도대체?
Bao nhiêu một cân nè?
이게 뭘 넣었대?
응?
왜 이렇게 침이 질질 나와?
침질이 나와?
음.
아니, 고, 아, 바나나 맛이 그래요.
원래 그래요?
어, 어, 원래 그래요. 우리 자주 먹으면.
아, 먹어봐서 알아요?
응.
조미료 넣은 거 아니고?
이거는 차에서 고프면 좀 먹어도 돼요.
음. 아, 그래요?
맛있어요.
비상식량? 말린 거? 여기 오징어 한치 많이 판다. 진짜 많이 판다. 여기도 바다 가까워요?
어. 바다 건너.
이건 생강, 생강 아니야, 생강?
어, 생강, 생강 과자.
아까 먹었던 거. 그러니까, 아, 이거, 아까 이거 너무 죽겠더라.
어?
비?
Mương tao có lượt gì ơi.
아, 여기는 산이 있어가지고 어, 차가 많이 나오나 봐.
오빠 이거 김치 넣는 거 같다.
야, 이거 뭐냐?
와, 김치 넣는 거.
김치 고춧가루 확 묻힌 것 같은데?
Cái này bán sao chú?
Đấy.
Cái này bán sao?
Rồi ba chục ngàn.
Bảy chục ngàn đó.
이거 아까 거기서 한 거랑 똑같네요.
Ờ ờ ờ ờ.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거는 십만 동.
칠만 동? 우리 거기서 얼마 샀어?
이거 반. 아까 우리는 이십만 동. 여기 좀 싸지.
여기가 좀, 좀 조금 더 싸죠?
어, 그러면 시장 가서 더 싸요.
음, 그러네.
Này qua đây này.
Cái này là gì?
몇만 동 더 싸지.
Đấy, bạc đẹp.
Cái này bao nhiêu nữa?
Đấy, ba chục ngàn.
이거 삼만 동.
아까 그게 여기 하나가 이만 동인가 그랬잖아. 하나가 이만 동이었나?
Cái này không giảm đâu hả chú?
Đấy.
Không giảm đâu hả?
Giảm thì giảm một vài nghìn thôi chứ lời cái lời còn năm nghìn chứ mấy.
À thế hả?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거 배, 가져가고 싶다고?
그래? 가지고 싶은데. 어, 또 엄마 주는 거 주려고.
이거 엄마? 엄마 이런 거 좋아하지?
엄마 좋아하겠어.
이런 거.
Thằng này ngon lắm.
이거, 이거 좋아하지, 그러면. 좀 고소한 거.
Cái bánh này bán sao mà nhiều này chú?
Đấy. Đó là một một tuổi một tuổi năm mươi nghìn.
너무 달지 않고 그런 거 좋아요.
À, giảm ở đâu?
맛있어? 뭐야 이거? 뭐예요? 뭔데?
오빠 이상해.
먹어봐?
캔디. 이거 사장만 있는 거 같아.
Không ăn.
이게 뭐야?
안 궁금?
Ăn quả đó luôn đi rồi con gì nữa.
어, 어.
그냥, 그냥 설탕 맛인데? 뭐 샀어요?
응?
뭐 샀어요?
이거.
Thôi mua vừa thôi.
아, 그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뭔데?
아까 먹는 거 똑같아요.
Cái cái đen cái trắng này với cái kia là giống nhau.
이거, 이거 아닌데?
Lời lời mồm lời gì không?
아니, 검은 건데, 이거는?
응. Ok chú.
Rồi cả ok.
Có cảm ơn á.
Ừ. Ra nhỉ?
Và bây giờ là đến làng Hương đây các bạn ơi. Đến đây để làng Hương xứ Huế đây. Đến để chụp ảnh này, quay phim Huế. Và ngồi đây nghỉ phát đã đau hết cả lưng. Ngồi xe lâu rồi mệt.
와, 가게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뭐 하시는 거야?
Ba 이거 향, 향 만들어요.
향? 아,
Hương trầm.
누가 이렇게
Một một que là là một mẫu rồi.
Giờ một một que là một màu đấy ạ.
Ừ.
À, đốt như này, 오빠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고 향, 향 này, à, đốt như này để cho mùi nó bay khắp nhà chị.
아,
Bốn trăm nghìn.
Ui, cũng đắt hết nhỉ.
Một viên là mười mấy ngàn đó.
Một viên mười mấy nghìn ạ.
Vì cái trầm mà trầm đúng như chất của nó đắt tiền á.
음.
Ở đây là
여기는 향,
아빠 이거 하나 이만 원.
아유,
con xanh lược.
Đây là nón ba lớp.
Ừ. Trăm hai tám mươi hả? Nhìn mệt quá rồi á.
Lên làm.
Mệt lắm.
람.
Mệt lắm.
이거 프리야?
Ừ, cha một cái cha. Bố ngắm có thấy cái gì hay không bố?
Đây chỉ cần thắp hương thôi.
Khách du lịch thì thường đến đây làm hương, làm nón hoặc là thuê cổ phục để chụp hình các bạn ạ.
여러분, 여기까지 후에 구경한 거 끝났습니다.
Và đằng sau em đây là những cái chân hương nhìn rất là nhiều màu sắc và rất là đẹp đúng không ạ? Và thường thì nếu mà mặc cổ phục thì sẽ mặc vào sau đó là ngồi chụp hình ở đây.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댓글 좀 해주세요.